그래가지고
근데 여기 좀 모양은 후졌다.
어?
너무나 보기는 시커멓고 안 좋다.
어.
또 어쩔 수 없지 뭐.
너 업체가 있어. 업체에서 또 와봐. 작년에 쓰는 거 아니야, 지난번에. 봐봐.
네?
벽. 됐어, 됐어, 됐어. 야, 경택이 너 부른다. 네 작은 아버지다. 네 삼촌이야, 임마, 가봐.
네.
경택이는 이거 하면 되겠다. 여기서 또 <laughs> 시다발이 하면 되겠네. 딱 망치면 몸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손잡이를 거의 다 맞췄어요. 손잡이를 따뜻한 천으로 감싸라고요? 아이, 그럴 것까지 필요 없어. 네. <laughs> 되게 재밌는 분들이에요. <laughs> 우리 이렇게 정말 가슴이 따뜻한 분들이에요. 예. 어려운 일, 힘든 일 있을 때, 예, 누구보다 평상시에는 막 이렇게 농담 많이 <laughs> 하시고, 그다음 어려운 일 있으면 가족처럼 와서 도와주시는 분들이에요. 라카. 아, 이거 이렇게 생겼어. 가만 있어보자. 이게 조금 얘네들은 안쪽이라 잘 안 보이는데
아, 조금만 받아요, 네가.
얘랑 얘 특히 영상 옆이라서 조금 걱정은 되는데 뭐 대세에 지장 없을 것 같아. 그죠? 대세에 지장 없겠죠?
예, 예, 복 받으세요.
다 됐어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응. 이 정도면 되겠어, 이제?
예. 네네네, 됐습니다.
예. 이거 페인트는 오늘 흰색으로 싹 칠해줄게요.
네. 아, 이따 치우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이거 뭐지?
아, 여기 밑에가 보니까는 쇠가 걸려갖고 여기 하나 받쳐서 하려고.
얘가 어디서 그래?
여기 옆에 날개 있잖아요. 여기 날개 걸려갖고 이게 안 떨어지게 살짝만 이렇게 바퀴 닿더라고요. 바퀴랑만 안 닿게 하려고.
자, 이제 또 출발해 볼까요?
아, 지구당 안 가도 되는 거야?
네, 지구당은 갈 필요는 없는데요.
아, 지구당에 가서 이거.
아, 그 테이프, 뭐, 일단 그쪽에 가서 그쪽에 가서 가지고 테이프 가져와야지.
예. 예, 예. 장갑이랑 테이프랑.
아, 테이프는 이마트 사 그냥.
아이, 그거 사다 놨다니까.
첫 테이프 뭐 1,000원이면 사는 거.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예.
그 장갑도 이렇게 많이 사달라고 그랬다고요.
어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장갑.
예.
마이크.
아, 갈등이 끝나고. 예. 갈등이 끝나고.
아,
아,
딱 좋아, 딱 좋아. 흔들림 없이. 오케이. 예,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예. 좋아요. 싫어. 자, 이 손잡이도 너무 마음에 들어. 오케이, 바로 이거야.
<laughs>
보기는 보셨지만 이게 실용, 이 안전이 중요한 겁니다. <laughs> 네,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마음에 들어.
흰색 낙하산. 흰색 낙하산 지금 바를 거예요.
지금 이것만 있어도, 어우, 이거 진짜 아주 안전빵이다. 그지?
예.
너무 좋은데? 이야, 왜 진짜 이걸 안 했을까? 맨 처음에 우리 신랑이 이걸 하라고 하더라고.
예.
근데 내가, 아, 필요 없다고. 아, 진짜 얼굴. 어저께 양쪽 팔을, 네, 엄청 막 근육이 뭉쳤거든. 정말 좋아. 저기 한번 진짜 해볼래? 진짜 좋다.
아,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발전기를 유세를 못하고 있어. 예. 아까보다 훨씬 안정적으로 보이죠? 아까 붙을 데가 없었어. 근데 이게 딱, 이 10cm의 기적? 10cm의 마법. 이거 봐. 이게 딱, 이렇게 붙들고 가니까, 예. 발전기가 안 켜져 있어갖고.
아니야, 발전기 들어야 진짜.
예, 예.
야, 가서 갔다 와.
아, 지금.
갔다 오고, 뭐 먹을 것도 좀 갖고 오고 그래.
예. 예.
아, 배고프시죠?
아니, 괜찮아, 괜찮아,
식사 못 하셨어요? 점심? 점심 못 하셨나?
아니야, 점심 먹었, 다 우리 먹었잖아,
예, 예.
테이프랑,
뭐라,
자, 발전기 켜주시고요. 저기 잠깐만! 안녕하세요. 화이팅! 이번 화이팅! 네, 네. 아, 나는 이 손잡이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날아갈 것 같아. 응. 차 힘으로 힘들겠지. 뭐라고? 100? 누가 별풍선 쐈어요? 고맙습니다. 예, 제가 못 봤어요. 마레님? 예, 감사합니다.
에,
보기는 후져도 안전하면 돼요, 안전하면.
튼튼하긴 하네.
예. 이 제일 중요한 게 안전성이거든요. 예.
내가 원래가 이게 깨가는 사람이 아니거든.
<laughs>
내가 원래 전기쟁이로 바꿨는데,
아, 원래 이쪽 일 하셨어요?
아, 상대를 나왔는데, 경제학과를 나왔는데, 하다 보니까 바꿨어.
어? 선배님. 예.
내가 원래가 77학번인데.
아, 70번이세요? 오, 꽤 동안. <laughs> 아, 그러면 지금 김기선 선배님보다도 훨씬 비슷한 나이세요, 그럼?
아니야. 김기선 씨가 나보다 2달 더 먹었지. 나 58년생인데.
네. 77학번이신데 동안을 유지하고 계셨어요. 전 저보다 <laughs> 한 살 네.
아니, 이게.
아, 아니, 이거 먹으면 식품이 아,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후보 2번 인재근 유세 차량입니다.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후보 2번 인재근 유세 차량입니다.
여러분이 만드셔야 합니다. 참여하면 바꿀 수 있습니다.
자원봉사는 일당을 주지 않아요.
투표하면
저는 자원봉사가 아니에요. 저는 연설을 하려면 선거운동원으로 등록해야 된다 그래서 선거운동원으로 등록돼서 예, 그 선거운동원 수고비를 받으면서 하는 거예요.
어제를 최선을 다해 살아온 인재근이 최선을 다할 여러분께
예.
내일을 살아갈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돈도 벌고 운동도 하고. 어? 그래요? 어유, 고맙습니다. 오늘 왜들 그러십니까? 예. 아, 인재근 후보 사무실이요?
인재근이야, 인재근이야, 이번에 인재근이야.
저기가 김근태 아저씨 사무실이었는데요. 곧바로 인재근 사모가 같이 다시 쓰고 있어요.
이번에 인재근이야. 엄마도 2번, 아빠도 2번, 이번에 인재근이야. 앞집도 2번,
안녕하세요.
이번에 인재근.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후보 2번 인재근 유세 차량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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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회의원 후보 2번 인재근 유세 차량입니다.
언제나 따뜻한 서민의 친구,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후보 2번 인재근 유세 차량입니다.
민생경제를 살리는 인재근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후보 2번 인재근 유세 차량 인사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인재근이야. 행복한 도봉 복지 민주당 인재근이야. 서민들 눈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후보 2번 인재근 유세 차량입니다. 안녕하세요. 야권 단일 후보 기호 2번 인재근 유세 차량입니다.
2번 인재근, 행복한 도봉, 살맛나는 도봉을 위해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물가 높은 등록금, 전세값도 계속 올라 너무 힘든데 기호 2번 인재근을 잡겠습니다. 잡겠습니다. 2번 잡겠습니다. 2번.